저는 지금 전라북도 진안군 마령면 마이산 도립공원 내에 광대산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는 보흥사에 와 있습니다. 이 보흥사는 신라 문무왕 8년 아선선사께서 광덕사로 창건했는데 주학대사와 나옴대사 등이 고려 충선왕 때 다시 중창을 했고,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숙종 때 다시 중창된 유서 깊은 관음도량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명확하게 증명해 줄 수 있는 유적이나 유물은 현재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경내에 고려시대 석탑이 전해지고 있는 걸로 봐서 고려시대에 창건되었고 그 이후에 법등을 이어서 현재까지 내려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보흥사는 처음에 광덕사로 창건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보흥사의 가장 중요한 유물은 5층 석탑입니다. 5층 석탑이 현재 대웅전 앞에 건립되어 있는데요. 원래부터 이 자리에 건립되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륜부를 제외하고는 보존 상태도 비교적 양호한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전체 높이는 약 3.77m라고 합니다. 가까이 가서 보면 현재 단층 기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원래부터 단층 기단인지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단에 있는 말 그대로 하대 갑석이 바로 지대석으로 보기는 좀 무리가 있는 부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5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부분적으로 파손이 이루어졌지만 새로운 부재가 사용된 곳은 현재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파손된 부분을 다시 보강한 부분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2층 이상의 탑신석이 우주가 표현되지 않았네요. 자세히 보니까 이런 걸로 봐서 1층만 원래의 부재이고 2층 이상의 탑신석은 원래의 부재가 아닐 가능성이 높은 걸로 보입니다. 상륜부는 현재 노방과 복발석만 남아 있습니다. 기단부는 현재는 단층 기단인데요. 원래는 2층 기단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이 석탑에서 주목되는 부분은 바로 이 하대 갑석으로 보이는 이 상면에 이와 같이 각호 각형의 3단의 괴임을 마련했다는 점이죠. 아주 독특하고 정교하게 치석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하부 단부터 이 갑석면까지의 거리가 좀 좁습니다. 이쪽은 넓은데요. 이쪽에 비해서 좁은 걸로 봐서 넓은 면 좁은 면, 원래는 같은 너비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러한 걸로 봐서 약간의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부터 이렇게 됐는지 후대에 와서 새롭게 만들어졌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반대편도 좁네요. 그래서 원래부터 이렇게 만들어진 약간 기형적인 그런 부재를 사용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석부, 그 다음에 상대 합석, 부여는 표현되지 않고 상면에 이와 같이 홈을 주고 그 다음에 탑신을 받치도록 했는데 이 석탑에서 아주 독특한 측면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합각부에 돌출되게 마루부를 표현하고 그 안쪽에 탑신석을 받치도록 받침을 마련했는데 3단으로 마련했는데요. 이 부분에 낮게 1단을 마련하고 그 이후에 각형으로 다시 2단 높게 마련하고 다시 그 이후에 각형으로 낮게 받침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1, 2, 3단인데 낮고 높고 낮고, 그런데 상당히 높고 조금 좁고 좁고 이런 식으로 각형 탑신 게임을 마련했다는 점이 이 석탑에서 독특한 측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석탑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측면들입니다. 그리고 1층 탑신의 정면에만 문비를 마련했습니다. 간략하게 마련했지만 문비 형태가 정확히 있고 가운데 자물쇠가 있고요. 좌우측에 용두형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가 있고 옥개석이 있습니다. 옥개석은 하부에 받침 4단을 두고 이 합각부를 날렵하게 살짝 치켜 올려서 경쾌한 이미지를 보이고 있죠. 살짝 치켜 올렸고 이 끝부분도 살짝 위쪽으로 반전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쾌한 이미지를 형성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옥개석에서 특히 주목되는 부분은 옥개석 하부에 이와 같이 별도의 돋을띠를 뒀습니다. 옥개석 하부에 이와 같이 별도의 추녀나 사례의 모습으로 번안된 부분은 조선시대 석조물에서 많이 보이는 부분인데 이 고려시대 석탑으로 추정되는 이 석탑에서 이러한 부분이 있다는 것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2층 옥개석도 이와 같이 마루부를 하부 처마부를 이렇게 표현을 했죠. 네, 낙수홈을 두고 그 사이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주 독특한 부분입니다. 1층 옥개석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네, 이쪽 부분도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석탑은 고려시대의 일반적인 석탑의 시석과 양식을 보이고는 있지만 세부적으로 이 석탑을 설계 시공한 장인 나름대로의 독특한 기법이 보이고 있는 그런 수법이 적용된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봐서는 고려시대에 건립된 것은 분명한데 고려 전기, 중기 뭐 이 사이에 이 석탑이 건립되지 않았을까. 암만 해도 고려 전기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적 규모가 크게 만들어졌고 세부적인 수법이 상당히 우수한 장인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걸로 추정되고 또 그 장인 나름대로의 독특한 기법이 적용된 석탑이라는 점에서 주목되는 5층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